포틀랜드로 가는 아침 아홉 시. 비가 많이 오네요. 오늘 뭐 할 거야?
오늘은 브런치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예쁜 데 가고 힙한 포틀랜드에서 힙한 투어를 하겠습니다.
일단은 인스타에서 인치님이 소개시켜준 스크린도어라는 리뷰수가 많은 그 레스토랑에 지금 가려고 합니다. 거의 거리는 한 두 시간 좀 넘게 걸리는데 계속해서 달리고 있습니다.
스크린도어에는 뭐가 맛있을 것 같아?
피칸 베이컨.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먹는 거는 치킨 와플인데 치킨 와플을 먹어야 될지
어. 그럼 가서 그걸 두 개를 먹어봅시다.
비가 엄청 많이 와요. 운전 좀 천천히 하세요. 앞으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포틀랜드 도착하는데요. 비가 아까보다는 많이 약해져서 비가 약해지기를 바라봅니다. 와, 여기가 포틀랜드 시내인 것 같은데요. 어, 단풍도 아주 물씬 빨갛게 물들었고 비가 오는 포틀랜드 운치가 있어 보이네요.
와, 여기 정말 멋있는데요? 우와, 장난 아닌데?
여기 조금만 더 가면은 스크린도어가 있습니다. 옐프 평가 별 사 점 오에 리뷰가 육천 개가 넘는. 어우. 지금까지 본 리뷰 평가 중에 가장 좋은 가게인 것 같은데요. 맛은 어떤지 너무 궁금하네요. 여기입니다.
사람이 엄청 많은데. 뭐 먹을까? 정했어? 어떤 거? 어, 치킨.
그다음에 저 여자가 먹고 있는 거하고 그다음에 베이컨.
어. 어, 그래. 커피하고, 우리 와이프님은 카라멜 럼 사이다? 어우, 엄청 달 것 같은데. 그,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캐러멜 럼 사이다. 어, 이게, 이게 초콜릿이야? 뭐지? 과자인가? 그리고 밑에 럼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 야, 이거 마셔라, 너. 너 마셔라. <laughs> 애플의 맛이 살짝 나면서 너무 따뜻해. 되게 찰 줄 알았는데 사이다인데 되게 따뜻하니까는. 이거는, 이게 뭐야? 베이컨. 무슨 베이컨이야?
피칸.
피칸. 좀 촉촉한 느낌? 그치? 먹어봅시다.
달어? 우와. 피칸이 올라가 있는 베이컨? 맞지요? 위에는 피칸이 갈아서 올라가 있는 것 같고 뒤에는 베이컨. 이것도 달어.
반찬.
단짠이야? 어.
반찬, 단짠.
이게 단맛이 뭐지?
이게 저긴 것 같아.
메이플 시럽?
어, 메이플.
그치? 그러니까 여기는 브런치네, 딱. 브런치에 딱 좋은 것 같아. 살짝 달면서 먹을 수 있는. 보통 일반 베이컨보다 두꺼워. 그치? 한 영 점 오 센티미터. 뭐 이게 단짠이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맛있어져. 이번에는 이거를 한 방에 가겠어. 남아있는 거를.
진짜 맛있다.
어, 맛있다. 베이컨을 이렇게 한 입 딱 먹고 커피를 이렇게 딱 한잔 하면은 너무 잘 어울려. 어, 정말 맛있어.
예.
장난 아닌데? 난 아이폰 줄게. 이거는 무슨 시럽이야? 어, 메이플 시럽. 이거는 뭐야?
Shrimp grit.
아, shrimp grit. 이게 스프지요.
뭔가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
어, 뭔가 처음, <laughs> 처음 먹어보는데 아주 느끼한 맛인데? 이걸 뿌리고 먹을까? 아니면 한 다음에 뿌릴까? 찍먹? 알았어. 자, 메이플 시럽은 찍먹으로. 이 오렌지 뿌릴게. 위에다가. 자, 이거 먹어. 치킨을 먼저. 어, 그냥 치킨이야. <laughs> 그다음에 와플을 먹어보고. 와플에는 시나몬 맛이 좀 나는 것 같은데?
그리고 <clears throat> 밀가루가 아니야.
밀가루가 아니야?
Sweet potato라고.
그 고구마.
어.
어, 고구마로 만든 와플. 따로따로 먹으니까 그냥 맛이 좀 그냥 그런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
와플 맛있다.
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이 와플이 되게 맛있다.
와플이 맛있어? 그치? 맛이 시나몬 맛이 좀 나지 않아? 살짝 매콤하면서. 자, 여기에다가 메이플 시럽으로 단짠의 끝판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어, 메이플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는데? 계란은 원래 한 입에 먹는 거잖아, 그치? 음.
와플의 시나몬의 그 향과 맛하고 살짝 매운맛, 치킨도 좀 살짝 매운 것 같아요. 후추의 매운맛, 단맛, 모든 맛이 다 있는 것 같은데 짜고 달고 맵고 맛있다. 어땠어요?
여러 가지 맛을 혼합해가지고 단짠하게 한다던가 단짠 맵으로 한다던가 그런 게 되게 맛있는 것 같고, 또 그리츠는 처음 먹어봤는데
음.
이 새우랑 새우로 다 다시를 낸 건지 모르겠는데 그 느끼하지 않게 잘 잡아줘가지고 맛있었어요. 그리고 스콘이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어요.
아,
그래서 이거 나도 치킨 와플보다 이게 더 맛있었어요.
아. 그래서 오늘 먹은 총 가격은 사십구 점 오공. 역시 오레곤이어가지고 tax가 없네요. 아, tax가 없어. 예. 팁은 줘야겠지? <laughs> 남는 거는 이렇게 박스에 넣어가지고 가져가서 아마 호텔에서 먹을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